<laughs> 와, 지금 이것들이 다 들고 가야 되는 짐들, 다 들고 가야 되는 짐들.
거기도 있어?
와, 땀이 장난 아니야, 땀이 장난 아니야. Close 한다.
네.
오케이, 자, 치나? 아, 겨우 다 쳤다. 떠이 부모님 집에서의 3박 4일 일정을 끝내고 이제 방콕으로 가거든요. 원래 처음부터 가려고 했었는데 새로 집 산 사람이 이것저것 뭐 가구 놓고 커튼 달고 막 한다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 3박 4일 머물렀던 건데, 이제 BTS 라인, 그 지상철이 지나다니는 콘도에서 지낼 거거든요. 외국인들이 갈 수 있는 맛집이라던가 좀 재미있는 곳은 다 BTS 라인에 있어요. 거기는 차가 워낙 많이 밀리기 때문에 차 타고 접근성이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좀 제대로 된 방콕 생활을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 태국의 한달살기 뭐 이런 거 많이 준비도 하시고 그러시니까 제가 먼저 방콕의 한달살기 숙소가 어떤 곳인지 상황이 어떤지 한번 먼저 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팔랑까오역입니다. 여기 조드페어 야시장 유명한 곳인데 여기 G 빌딩 있고 바로 옆에 이런 콘도들 이런 곳들도 한 달 나와 있어요. 3만 바트, 4만 바트 맞지?
3만 바트 up small room.
한 100만 원 이상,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이제 한 달씩 이제 렌트를 해줘요. 그래서 그리고 호텔 같은 경우도 뭐 레지던스 이런 게 있긴 한데 많이 올랐어요. 중국 사람들이 이제 입국이 되는 순간 뭔가 가격이 다 2배씩 올랐어요. 호텔 같은 경우도. 근데 태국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뭐 가성비 호텔 이런 게 많아서 원래 여행하기 좀 편했었는데 요즘에는 가성비 호텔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Hotels.com 뭐 이런 거 검색하면 뭐 진짜 5성급 호텔 이런 게 한 20만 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5성급 호텔 이런 거 하면 최소 뭐 20만 원, 그러니까 비싼 거는 뭐 60만 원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되게 비쌉니다. 가격이 옛날에 비해서는 진짜 막 2배 이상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와, 차 넘버 봐, 1번. 저건 얼마야 또이?
몰라.
진짜 찐부자인가 보다. 아, 생각외로 되게 조용한데?
Let you go out.
아니 아니.
สวัสดีค่ะ
있어 있어 있어. 간다. 어떻게 가는 거야? 수쿰빗에 한국 사람 되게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거의 없네요. 근데 서양 사람들은 확실히 코로나 때보다는 많이 늘은 것 같아.
자, 돈을 뽑았으니까 이제 콘도에도 돈을 내야 되거든요. 이걸로 deposit도 내고 그 월세도 내고 그리고 이제 한 달 동안 이걸로 한번 생활 좀 해봐야겠네요. 태국에서 이렇게 돈을 막 쓰고 막 그러진 않을 건데 요즘 근데 환율이 너무 올라가지고, 아, 옛날에는 저기서 10,000바트 뽑으면 37만 2천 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38만 1,000원이네. 이게 태국 환율이 안 내려요, 안 내려. 달러가 내려도 안 내리고 달러가 오르면 더 많이 오르고. 자, 또 돈 많이 찾았다. 집세 내고 다 하고 남은 거는 이 깎아 사 먹어라.
โห ตุดุมค่ะ
지금 저희가 가는 숙소 근처로 도착했어요. 여기 베어링이라는 BTS가 지금 새로 연결된 곳이거든요. 근데 완전 외곽이에요. 이제 중심에서는 조금 걸리는 곳인데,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방콕 시내 중앙에 이렇게 뭐 자주 나갈 건 아니라서 일단 외곽을 잡았습니다. 그냥 BTS 연결돼 있고, 그리고 뭐 택시를 타도 그렇게 뭐 부담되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마켓도 있네. 여기 저녁에만 하는 야시장도 있구나.
ขึ้น นะ นิชโมโนสุขุมวิท
니치모노. 아, 처음 들어보는데.
สุขุมวิท something แบริ่งเหรอ เออ ใช่
니체. 아무튼 태국 같은 경우는 진짜 역과의 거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날이 덥잖아요. 이거 조금만 걸어도 완전 진짜 먼지 많이 묻고 막 땀 막 흠뻑 젖고 이러거든요. 그 300만 바트가 이제 제일 작은 방이더라고요, 보니까.
It's mean Chinese here also.
요즘에 nowadays China 바이어이어.
อืม
일단은 요 안에 있는 공용시설들은 나중에 방을 인계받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1억짜리 방, 1억짜리 방. 일단은 1년짜리 살 사람을 구하는 중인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사는 겁니다. 이런 거는 또 에이전시 통해서 또 이렇게 또 협의가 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에이전시를 통하는 것도 부담이 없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50대 50 이제 수수료를 부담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집주인이 100% 부담합니다. 저희 같은 이제 세입자들은 그 에이전시에게 돈을 뭐 특별히 뭐 줘야 되고 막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더 편해요. 보통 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에 이런 홍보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태국어를 못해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페이스북에 그런 번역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해서 이게 한 달 살기용 방을 얻었어요.
ใช่ใช่เพราะลูกค้าที่มีทางเข้าอยู่
아, 새 건물이라 깔끔하네.
อันนี้จะเป็นแบบว่า แล้วก็ติ๊กตรงกับใจเขียว แล้วถึงจะกดได้
โอเค Still have smell of
12,000바트짜리 방입니다. 12,000바트. 요즘 환율이 좀 올라서 거의 그냥 50만 원 정도로 봐도 되겠네요. 4, 50만 원.
오, 아우, 본드 냄새.
So cute.
아직 진짜 새 집이네, 새 집.
นี่ไง They just finished this one today.
와.
เหมาะแก่การ ซักผ้าที่
나름 테라스도 조금 크네요, 커.
น่า รักไหม
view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앞에 딱 막고 있는 그런 것도 없고, 아유, 미세먼지도 잘 보이고.
ไม่เคย มีใครอยู่รู้เลย 30อะประมาณ
32 33อะไรเงี้ย
32 around.
이렇게 완전 작은 방은 아니에요. 완전 작은 방은 25 square meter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조금 크네. 이런 것도 있고.
옷장.
야, 옷장도 따로 있네. 위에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อุ๊ย ได้ได้ เขาใช้พื้นที่คุ้มอยู่
아, 진짜 여기 짐 같은 거 다 놔야 되겠네. 화장실도 좁거나 그러지도 않고 깔끔하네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태국 가면 다 있는 건데 저는 그냥 청소할 때 쓰는 거라 생각했어요. 이게 물이 나오거든요, 이게. 당연히 청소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비데 역할이래요, 비데 역할.
When we go out after one month, they're gonna get 1,000 บาท to clean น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don't have to clean ourselves.
오케이, 오케이. 여기 청소비 1000바트 인정, 인정. 와, 오, 신발장까지 있어.
เหมือนเด็กอ่ะ
1년 계약이 원래 다 기본이긴 한데 1년 계약은 11,000바트랍니다, 한 달에. 그래도 1년이나 한 달이나 1000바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한 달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เดี๋ยววิดีโอคุยเปิดแอร์ให้ ได้เลยค่ะ มัน ร้อนข้างนอกเพดานมัน สูงเนาะ
천장도 되게 높다. 개방감이 되게 좋은데? 에어컨도 두 개. 여기 가운데 이제 칸막이도 있고. 그리고 콘도에 오는 이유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공용시설이거든요. 수영장, 헬스장. 또 요즘에는 그걸 넘어서서 또 다양한 것들을 좀 제공해주고 있어요. 여기는 어떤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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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이구야, 뭐야. 거의 인피니트 수영장인데 이 정도면? 당구대도 있고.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원래 태국 같은 경우는 오후에 해가 안 들어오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거든요. 해가 워낙 뜨겁기 때문에 보통 수영을 오후에 하잖아요.
ห้องโยคะ
요가장도 있어. 우와, 요런데 운동하기 전에 이제 스트레칭 좀 제대로 하면 되겠다.
วันอาทิตย์
복싱룸도 있고. 와, 요거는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되게 넓은데? 헬스장이?
นี่คือฟิตเนส
จิม
와, 진짜 크다. 야, 와, 진짜 크다. 웬만한 거는 운동할 만한 건 다 있네요.
อ๋อโอเค And then have upstairs also facility.
아, 찡찡?
ใช่ Yes, we're gonna go to go down.
Upstairs also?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Kind of viewpoint.
그리고 루프탑 24층.
The chair is full of
이게 회의실이에요, 회의실.
โดยไม่เสียค่าใช้จ่าย
와우.
อ๋อมันเป็นแบบห้องไอ
약간 카페 느낌이네, 카페 느낌. 네. 와. 이야.
อ๋อนั่นไงตลาดไอ้ นั่น อะ
와, 여기서 방콕 시내가 다 보인다.
ตลาดนะ ตลาดนั้นนะ
นั่นไงตลาดอะ ตรงนั้นมันคือ ไอ้นั่น หรือเปล่า
이때까지 그래도 콘도 여러 군데 둘러봤지만 요 루프탑 공간은 최고인 것 같은데요?
อะไรนะเขา เรียกอะไร
이쪽으로 해서 다 볼 수 있고 좋네요, 좋아. 가성비가 좋네.
มันเป็น แม่น้ำล้อม รอบแล้วก็ ไม่ รู้
우리나라에서 1억으로는 진짜 상상도 못할 <laughs> 거를 태국에는 가능하네요, 가능해.
มันน่าจะอยู่ใกล้ๆ Before he gonna come to do kind of this agency, he work about oil company, big one มาก in ชลบุรี
อืม อืม
아, big company Thailand.
10 years ใช่ไหมที่
But agency ดี กว่า
ใช่ ใช่ใช่ 10 year ใช่ ก็ดีกว่า คือด้วย
ใช่ ดีกว่า
아.
ว่าด้วยความชอบด้วยไง เราชอบแล้วเรา เหมือนเราอยากจะทำมากกว่าเรา มีแรงที่จะตื่นมาทำกับมันใช่ไหม
อ๋อ he like it. อ๋อ หุยหนึ่งสองสามโอเค สุ ด ยอดหุ ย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ดูดีนะ
โอเค
자, 이렇게 해서 계약이 끝났습니다.
ไปเดี๋ยวพี่พาไปดูห้อง
이제 짐 옮기면 되는데 짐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한 번에 안 될 것 같고 한 3번 정도에 나눠서 옮기면 될 것 같아요.
แต่ว่ามันไม่มี this one mirror call
뭐라고? 아, mirror 하나 사라. 스 하자, 스. 인터넷으로 스해.
cheap one อะเนาะ
뭐 지금 일단 짐 정리를 뭐 99% 끝냈어요. 여기 뭐 일하는 공간, 여기 원래 식탁인데 어쩔 수가 없어. 밥은 그냥 바닥에 좀 앉아서 <laughs> 먹던지 그렇게 해야겠어요. 하루 종일 좀 이사를 이렇게 무거운 거 이리저리 이 더운 날씨에 막 옮기고 했더니 너무 피곤하고 너무 배고프네요. 여기 시장이 하나 있었으니까 야시장, 거기 한번 가서 좀 저녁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집 주위에 뭔가 먹거리들, 뭐 쇼핑몰 이런 게 되게 많으면 좋거든요. 근데 아쉽게 여기 주위에 걸어갈 만한 쇼핑몰은 없고 걸어서 갈 만한 거 저기 야시장, 네, 저기에 뭔가 맛있는 게 많아야 돼요.
very big.
생각 외로 좀 은근히 괜찮은 곳이네. 요 동네에서는 꽤나 큰 야시장 같은 이 정도면? 낮에는 되게 깔끔해 보이는데 괜찮네. 나쁘진 않아 이 정도면. 와, 똔사이 마켓. 와, 괜찮은데? 와, 라이브 밴드까지 있고.
Music.
여기, 여기, 여기. 떠야 안 되겠다.
왜?
맥주 한잔 해야겠다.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진짜 맥주 한잔 안 하면 그거는 진짜. 오케이.
가자.
아,
ช้างสิงห์ลีโอไฮนิเก้นบีบอส
리오, 리오, 리오 หนึ่งขวด.